피어스 View의 Synthesis View라는 tool을 이용을 해서 표현형과의 연관관계가 알려져 있는 스닙의 유전체 좌위와 effect size, 그리고 다수의 분석군 등을 이제 통합해서 시각화하는 그런 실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을 진행하기에 앞서 어, 해당 실습에 사용되는 파일들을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먼저 sample synth view txt 파일을 클릭을 해주시면 어, 다음과 같이 어, 스닙의 알에스아이디, 염색체, 염색체 좌표, 그리고 이제 여러 분석군의 분석값들을 이제 표현을 해주는 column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다음 sample 엘디티엑스티 파일을 열어주시게 되면 어, 해당 파일 같은 경우 이제 HapMap에서 이제 미리 계산된 엘디 값들을 이제 입력한 파일인데요. 이제 파일에서는 이제 오십팔 개의 스닙의 엘디 값들이 이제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용되는 샘플 데이터들을 한번 살펴보았다면 어, 이제 이 샘플 데이터들을 이제 활용해서 시각화하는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ynthesis View 탭에 Plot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풋 파일로는 sample synth view txt 파일 설정을 해주시고 아래 Optional Files 클릭하셔서 엘디 파일로 sample 엘디티엑스티 파일을 설정을 해줍니다. 이미지 포맷은 아까와 동일하게 제이피지로 설정을 해주시고 타이틀은 Synthesis View GDA Example로 설정해줍니다. 이제 아래에 p-value options라는 어, 탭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제 다음과 같은 이제 옵션 어, 창이 뜨게 되는데 이때 이제 draw line at this p-value를 영 점 영영영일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에 other options 클릭하셔서 엘디디 prime track이라는 것을 이제 설정을 해주시고 plot을 클릭해서 시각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ynthesis View를 활용한 시각화 결과 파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해당 그래프의 경우 하단에 어, 입력 엘디 값에 따른 엘디 block이 이제 표기가 되어 있어서 엘디 관계인 스닙들을 염색체 좌표상에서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